오늘 새벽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또 온라인과 음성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2장 말씀을 여러분과 살펴봅니다. 골로새서 2장 말씀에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걱정스러운 조언을 몇 가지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단의 사상을 조심하라 라는 권면을 해주고 있고, 이어서 신앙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권면 가운데 특별히 오늘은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감사에 있어서 중요한 원리 한 가지를 오늘 본문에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오늘 본문 6절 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라는 뜻이겠죠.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런 권면을 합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감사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독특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감사를 무엇과 연결하고 있습니까? 믿음과 연결하고 있어요. 어떻게 말하죠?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믿음과 감사를 연결하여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흥미로운 이유는 우리가 보통 믿음을 생각하면 믿음 위에 굳게 서라 라고 생각하면 그 열매를 담대함, 용기 이런 쪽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믿음 위에 서서 담대하십시오 라는 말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서 뭐라 말합니까? 믿음 위에 서서 감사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믿음과 감사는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사실 묵상해 보면 이 감사에 있어서 믿음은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가 됩니다. 어떤 믿음일까요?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를 정확히 보여줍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에베소서 3장 20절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누구에 대한 말씀입니까? 우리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모든 것을 가장 풍성하게 항상 채우신다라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믿음이 우리 뿌리, 믿음의 심령 안에 든든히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었던 수많은 고통과 슬픔들, 그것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지금 나에게 찾아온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 필요한 것 가장 잘 아시고 풍성하게 채우실 하나님, 그리고 앞으로 모든 나의 인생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아시고 가장 좋은 것들을 채우실 하나님에 대한 미래의 믿음, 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한 믿음이 모든 상황을 재해석하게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을 때 감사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감사의 삶은 쉽지가 않습니다. 매일매일 어려움이 찾아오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 어려움이 찾아오실 때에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여러분이 필요한 것 가장 잘 아시고 말씀에서 풍성하게 필요를 채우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에 대한 믿음, 그 믿음의 뿌리를 내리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믿음을 사용하시고 선포하심으로 감사함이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감사의 중요한 원리를 깨닫게 하시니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가족의 질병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아픔과 우리가 감내해야 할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문제를 만날 때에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속이 상하며 갈 바를 몰라 고민하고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일지라도 그 믿음이 우리 안에서 풍성하게 열매 맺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채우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풍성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게 하시고 그 믿음 안에서 감사의 고백이 나오게 하시고 그리하여 감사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인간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질병 앞에 눈물 흘리며 고통하고 있는 그 연약한 자들을 주님 불쌍히 여기셔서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가족의 마음을 주님 보듬어 주시고 믿음 더하여 주시고 소망 더하여 주셔서 함께 기도하며 이 어려운 시기들을 잘 이겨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주님의 은혜를 더하시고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며 특별히 사업장과 직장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하시사 아름다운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혀지게 하시고 결정하는 것마다 좋은 것들 되게 하시고 재정의 축복을 더하셔서 하나님 마음껏 섬기며 사람들을 마음껏 돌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 위에 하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